하겠습니다. 마태복음 16장 21절에서 28절까지 말씀입니다. 이때로부터 예수 그리스도께서 자기가 예루살렘에 올라가 장로들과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많은 고난을 받고 죽임을 당하고 제3일에 살아나야 할 것을 제자들에게 비로소 나타내시니, 베드로가 예수를 붙들고 항변하여 이르되 주여 그리 마옵소서. 이 일이 결코 주에게 미치지 아니하리이다. 예수께서 돌이키시며 베드로에게 이르시되 사탄아 내 뒤로 물러가라. 너는 나를 넘어지게 하는 자로다. 네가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사람의 일을 생각하는도다 하시고, 이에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누구든지 제 목숨을 구원하고자 하면 잃을 것이요 누구든지 나를 위하여 제 목숨을 잃으면 찾으리라. 사람이 만일 온 천하를 얻고도 제 목숨을 잃으면 무엇이 유익하리요? 사람이 무엇을 주고 제 목숨과 바꾸겠느냐? 인자가 아버지의 영광으로 그 천사들과 함께 오리니 그때에 각 사람이 행한 대로 갚으리라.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여기 서 있는 사람 중에 죽기 전에 인자가 그 왕권을 가지고 오는 것을 볼 자들도 있느니라. 아멘. 세상에서 제일 힘든 것 중에 하나가 예수님을 믿고 따라 살아가는 것이 아닌가 생각해 봅니다. 우리가 왜 예수님을 믿고 따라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까? 우리의 생명이 바로 주를 따름에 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을 따름에 목숨이 걸려 있고 우리의 구원이 걸려 있습니다. 예수님을 따르면 살고 예수님을 따르지 않으면 죽습니다. 예수님을 따라 살면 행복하고 성공하지만 예수님을 따르지 않고 제멋대로 살면 불행하고 결국에는 실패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예수님을 따라야 합니다. 따르지 않으면 안 됩니다. 그러기에 예수님은 오늘 본문에서 목숨과 구원이라는 단어를 함께 사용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25절과 26절 말씀입니다. 누구든지 제 목숨을 구원하고자 하면 잃을 것이요. 26절에 사람이 만일 온 천하를 얻고도 제 목숨을 잃으면 무엇이 유익하리요? 사람이 무엇을 주고 제 목숨과 바꾸겠느냐? 어떻게 하면 예수님을 따라 살 수 있겠습니까? 오늘 말씀은 예수님이 친히 우리에게 주신 그 질문에 대한 대답입니다. 24절 말씀입니다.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예수님을 따른다라는 것은 단순한 일처럼 보이지만 쉬운 일이 아닙니다. 이 짧은 말씀 속에는 진정한 제자도의 정수 세 가지가 담겨 있습니다. 무엇입니까? 먼저 자기를 부인하고, 그리고 새로운 피조물로서 새로운 사명의 십자가를 등에 지고 눈으로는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며 그 뒤를 따라가는 삶이라는 사실입니다.
이 세 가지가 너무나도 당연해 보이지만 말처럼 지키지 않은 것임을 우리는 잘 알 수 있습니다. 예수님을 따른다라고 하면서 자기 부인은 없이 개인의 욕심과 명예심만 가지고 열심히 신앙생활을 하는 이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사람들은 입만 열면 십자가를 이야기하긴 하지만 실제로는 겸손과 희생은 온데간데 없고 언제나 높은 자리만을 차지하고자 합니다. 그래서 겉으로는 매우 열심을 품고 헌신적으로 신앙생활을 하는 것 같지만 사실 그들의 발걸음은 자기를 향하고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의 모습은 어떻습니까? 제자는 선생님을 따라가는 자입니다. 선생님의 생각을 따라가고 선생님을 배우고 선생님을 본받는 사람이 제자입니다. 그렇다면 예수의 제자는 예수님을 따라가는 사람들이어야 합니다. 예수님께서 자신의 삶의 목적과 주도권을 드리고 그분을 따라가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예수님을 따라가기보다 예수님보다 항상 먼저 앞서가서 내가 판단하고 내가 결정한 그 이후에 이제 예수님을 향하여 예수님이 생각하는 것과는 상관없이 내가 원하는, 내가 하기를 원하는 일들이 이루어지기만을, 그것이 옳고 이루어지기만을 강요하고 있다면 그것은 제자가 아니다라는 사실입니다. 예수님을 따라가려고 노력하는 것이 바로 제자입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주님이라고 부릅니다. 예수님을 주님이라고 부른다라는 것은 곧 나는 종입니다 하는 뜻입니다. 그리고 종은 절대적으로 주인의 뜻에 복종하는 것입니다. 종은 자기의 주장이 있을 수가 없습니다. 종은 그의 생명까지도 주인의 손에 달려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은 예수님을 어떻게 부르고 있습니까? 여러분도 주님이라고 부를 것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은 정말로 예수님을 주님으로서, 주인으로서 대접해드리고 있습니까? 예수님께 모든 것을 말씀드리고 의논하고 예수님의 그 지시에 따라 순종하면서 살아가고 있습니까? 만약 여러분의 삶이 그렇지 않다면 여러분은 입으로는 주님이라고 부르나 실제로는 예수님을 주인으로, 자기 자신을 주님의 종으로 드리지 않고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예수님께서 제자도에 대해 말씀하신 내용은 여러 가지인 것처럼 보이지만 결국에는 한 가지입니다. 그것은 바로 자기를 부인하는 것이 곧 자기 십자가를 지는 것이다 라는 말씀입니다. 우리는 십자가 이야기를 참 많이 합니다. 좀 힘들고 어려운 일, 또 자기에게 조금 손해가 되는 일을 할 때 십자가를 진다라고 우리는 이야기하고 생각합니다. 그렇게 말할 수 있고 또 그렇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십자가를 지는 것은 그 정도를 이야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진정한 의미의 십자가는 바로 자기를 부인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십자가라는 것입니다. 자기를 부인하는 십자가를 져야만 드디어 우리는 예수님을 쫓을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우린 나름대로의 생각과 판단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자기를 부인하면 나란 존재가 아무것도 아닌 존재가 된다 생각하기에 부인하기 싫어하고 죽기 싫어합니다. 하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자기를 부인하고 죽으라라는 이 말씀은 곧 예수 그리스도를 인정하고 예수 그리스도로 채우라라는 말씀입니다. 내가 사라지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살아나시고 그 생명력이 살아나게 살아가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내가 죽지 못하고 살아있으면 죄인된 사람의 일만이 드러나지만 내 자신이 죽고 내 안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역사하시면 나를 통하여 하나님의 일이 드러나게 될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자기 부인과 이 십자가의 죽음을 경험하며 고백한 사람이 있으니 바로 사도 바울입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갈라디아서 2장 20절 말씀에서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다 라고 고백했습니다. 사도 바울은 예수님이 말씀하신 그 비밀을 깨달아 알고 있었습니다. 내가 죽어야 예수 그리스도께서 내 안에서 사시고 그래야 내가 그 믿음 안에서 살아갈 수 있음을 그는 뼈저리게 경험했습니다. 이것은 오늘 본문 25절의 말씀과도 동일합니다. 누구든지 나를 위하여 제 목숨을 잃으면 찾으리라. 나 자신을 위해서 살아가던 그 목숨을 포기하고 이제 예수 그리스도를 위하여 죽고자 할 때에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며 영원한 생명을 얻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모두는 자기를 부인하는 십자가를 져야만 드디어 우리는 예수님을 쫓을 수가 있습니다. 자기를 부인하고 예수님을 따르는 것이 바로 믿음입니다. 그리고 이 제자의 길은 지금 주님을 따르는 것입니다. 나중에 혹은 삶이 어느 정도 안정된 후에 예수님을 따라가겠습니다라는 그 고백이 아니라 지금 그 제자의 길을 걸어야 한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28절 말씀입니다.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여기 서 있는 사람 중에 죽기 전에 인자가 그 왕권을 가지고 오는 것을 볼 자도 있느니라. 어느 특정한 시간을 우리들에게 말해주기보다 죽기 전에 주님이 오심을 볼 자가 있다라는 이 말씀은 즉각적인 결단, 지금 즉시 결단하라는 이 예수님의 촉구의 말씀입니다. 예수님은 자기의 전부를 내려놓고 오직 그분만을 따르는 제자를 오늘도 원하십니다. 자기 욕심과 싸우고 자기 자신과 싸우며 부인하는 십자가를 지는 진정한 제자를 원하십니다.
여러분, 쉽지 않겠지만 오늘 하루 우리들에게 허락해 주신 모든 삶의 걸음들 가운데 그 좁은 길, 참된 제자의 길을 함께 걸어가 보지 않으시겠습니까? 그리하여 이 세상이 우리들에게 줄 수 없는 진정한 삶의 승리와 구원을 이 땅에서부터 누리며 살다가 정말 우리 예수님 다시 오실 그때에 영원한 생명을 얻을 뿐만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에 참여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까 우리가 불렀던 찬양입니다. 새 찬송가 370장, 통일 찬송가.